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요거 보세요. 짜자잔. 요거는 접골목이라는 새순이에요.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게 구린내가 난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참기름 냄새가 난다고 저는 그렇게 곱게 얘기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른들이 저한테 가르쳐 줄 때 이걸 접골목이라고 안 가르쳐 주고 참기름 나물이라고 가르쳐 줬거든요. 근데 얘가 벌써 꽃이 이렇게 맺혔어요. 오래돼서. 그래서 얘를 한번 잘라야 되는데 안 잘라가지고 이렇게 꽃이 벌써 맺혔거든요. 요건 놔둘게요. 그냥 먼저 순서대로 해갖고 요거는 나중에 그 화장수로 하든지 술을 담그든지 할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순을 요거 얘는 요때 왜 제가 먹는다고 여러분한테 해마다 말하는데 왜 먹죠 여러분? 제가 요때는 제가 먹는 이유가 여러분 숙변 제거, 변비, 아주 지독한 변비하고 숙변 제거 때문에 요거를 하거든요. 어? 요때 숙변 제거 때문에 많이 드시면 딱 좋거든요. 산에 가면 지금 요렇게 이쁘게 펴 있어요. 근데 얘는 요렇죠. 근데 요렇게 나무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와, 지금 아, 저는 참기름 냄새라고 그러는데 왜 이게 똥 냄새가 난다고 그럴까 여러분. 요거 이렇게 해서 왜 이 말 자체가 접골목이라는 게 뼈골자에다가 접할 접자에다 뼈골자거든요. 그러면 뼈를 붙이는 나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뼈가 붙을 정도로 그렇게 제일 빨리 뼈가 붙고 그리고 통증이 가장 빨리 사라지는 게 접골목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제가 얘기했죠. 늘 엄마가 정말 평생을 허리 아파가지고 맨날 전화 와서 나중에는 뭐라 그래, 저는 허리 아픈 게 그렇게 죽을 만큼 아픈 건지 몰랐거든요. 근데 엄마가 나중에는 참다 참다가 뭐라 그러시냐면, 응? 살아서 뭐하니 죽어야지. 어? 이렇게 살아서 뭐하니 죽어야지. 그렇게 말할 정도로 너무 고통스러워 하셨는데, 그때 제가 언니가 이거 나무를, 이 생나무를 잘라야 되거든요. 이 나무 생나무를, 이거 생나무를 잘라야 돼요. 이 나무를 생나무를 이거 잘라서, 이걸 잘라다가 끓여서 엄마를 그 지금으로 말하면 그때 두 병인가 그렇게 1.8리터짜리 두 병을 해다 드렸더니만 엄마가 그냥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하루에 두 번만 드시라 그랬는데, 두 잔만 드시라 그랬는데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엄마가 어떻게 드셨냐면 그거를 그냥 벌컥벌컥 그냥 드신 거예요. 왜? 빨리 통증 사라지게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다 드시고 나서는 저희를 불러가지고 또 호되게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몸이 아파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병신한테, <laughs> 엄마 표현이에요. 응? 이 병신한테 허리는 협착증으로 허리는 이렇게 구부러지셨지. 화장실을 가려면 기어가야 되지. 그러는데 그런 나한테, 응? 밤새도록 화장실 가게 하고 소화도 안 되게 하고, 이게 뭔 짓이든 뭐를 갖다가 이런 걸 갖다가 나를 미기느냐고 그냥 엄마가 있는 대로 화를 내셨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어머머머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싫다고 그러면 저희는 그냥 바로 또 저희가 또 꼬리를 내려야 되거든요. 언니도 그렇고 그냥 아, 안 돼, 알았어 엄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그리고 제가 엄마 언니랑 안 갖다 주기로 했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두 병은 드셨잖아요. 아 좋아. 그랬더니 엄마가 한참 있더니 전화가 슬그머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난데. 그래서 왜 엄마? 그랬더니 그거 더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엄마가 싫다며. 엄마가 화내갖고 갖고 오지 말라고 난리 쳤잖아. 그랬더니 이게 죽은 나무들은 이렇게 이게 잘 죽어요. 딱총나무가 다 참 잘 죽거든요. 이렇게 부러진 건 이렇게 해야 돼. 엄마가 갖고 오지 말랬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한 더 병만 더 먹어볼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엄마 괜찮아? 그랬더니 엄마가 엄마 좀 좋아졌어? 그랬더니 아니 그냥 더 먹어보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엄마가 조금 좋아졌나 보다. 그러고 저희는 그냥 또 그때부터 또 해다 줘갖고 결국은 한 8병에서 9병 정도, 10병 요 정도에서 엄마가 가져오지 말라고, 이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갖다 드렸는데 지금 허리는 이렇게 구부러지셔갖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는데 아직까지 허리 아파가지고 뭐 죽겠다는 소리는 없으세요. 통증은 사라졌어요. 그래서 언니가 그러고, 왜냐하면 통증은 이것만큼 빨리 사라지는 게 없다는 거. 접골목만치 빨리 사라지는 게 없다는 거. 이게 작년에 빈 거죠. 작년에 벤 것들이잖아요. 이게 더 독해요. 반드시 우려야 된다. 우리지 않으면 큰일 난다. 여러분, 이거 반드시 우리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거 얼마나 이게 센지.
배가요 싸르르 싸르르 아파요. 아프다기보다 화장실 가고 싶으네? 또 화장실 가고 싶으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그런 느낌이 들어서 화장실을 가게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걸로다가 고치신 분들이 지금 통증 사라졌다는 분들이 너무 많고, 응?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제가 거의 다 벼가지고 이제 올라오죠. 이런 것들은 죽은 거예요. 이런 거는 하면 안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무엇으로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는. 그래서 이 접골목은 살아있는 나무로 잘라서 해야지 이렇게 죽어 있는 걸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잘 죽어요. 그래서 여기를 빈 거거든요. 생나무를 베어서 얘가 다시 올라와서 이제 나무가 되려면 좀 걸리겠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요. 그냥 적당히. 얘는 많이 자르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다시 또 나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해갖고 몇 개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봐봐요. 다 폈죠? 그리고 얘가 여기로 이렇게 또 퍼졌어요. 여기까지 퍼져 나왔어요. 이게 뿌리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씨앗으로 되는 것도 있는지 모르지만 저는 대부분 보니까 씨앗보다는 이게 뿌리로 가는 것 같아요. 어머, 민들레야, 얘 어떻게 해봐. 이거 보세요. 민들레. 민들레, 하얀 민들레, 하얀 민들레, 하얀 민들레. 여기 밭이 다 하얀 민들레라고 그랬죠? 네. 그리고 여기 돌미나리도 많고. 하도 밟고 다녀갖고 얘는 어떻게, 얘도. 자, 됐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접골목이 꽤 여러 개인데 지금 다 이제 어린 것들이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다 펴서. 자, 여기를. 요것도 다 접골목인데 이제 새순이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